누구신지.
이름까지는 알 거 없고 고맙다는 인사는 해야 할 것 같아서. 나 대신 내 남편 주상철 죽여줘서.
남편이 얼마나 미웠으면 그런 말을 할까? 이해해달라고 오셨습니까? 당신 남편 내가 그런 게 아닙니다.
세상에 억울한 일 안 당하는 사람도 있나? 보시한 셈 쳐요.
난 아니야. 안 죽였다고! 당신 주상철 아내였어. 설마 나한테 복수하려고 우리 정원이를 이용하는 거야?
복수? 주상철 그 인간이 뭐 복수할 가치나 있는 인간이었는 줄 알아? 차기범 당신이 아니었으면 그 인간은 내가 죽였어.
난 안 죽였어!
상관없어. 진실 따위.
당신이 주상철 죽였어.
헛소리 같은 거 집어치워.
당신이 한 짓이 아니라면 어떻게 진실을 쓰레기 취급해? 살인자 누명을 쓴 내게도, 살인자 딸로 손가락질 받아온 내 딸한테도 진실은 목숨이나 마찬가지야.
그 두 명 목숨 내 손아귀에 쥐고 있어. 네 아버지 목숨 내놔. 내 전남편 살인자 내 손으로 확 죽여버리게.
잘못했습니다. 제가 오만했고 어리석었어요. <laughs> 우리 아버지만은 살려주세요.
내 목숨 구하려고 우리 정원이가 당신 꼭두각시가 돼.
엄청난 효녀더라고. 아빠를 구하기 위해서면 자기 목숨도 기꺼이 바치겠대. 천기누설하는 날엔 당신이랑 당신 딸 내가 둘 다 죽여버릴 거야.
그까지 협박 무서워. 내 딸 인생 망치게 놔둘 줄 알아. 당신 멋대로 정원이 인생 쥐고 흔들지 마. 내가 가만 안 둬, 고매수.